사 학년 이 반 행복한 우리조의 환경오염 안돼요!
어느 날 푸른 아파트 사백이 호 아줌마가 시장을 보러 나갔어요. 사백이 호 아줌마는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맞은편에서 영희와 남주가 다 마신 음료수 캔을 바닥에 버렸어요. 사백이 호 아줌마는 신호가 바뀐 후 쓰레기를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렸어요.
아, 애들이 왜 아무데나 쓰레기를 버리지?
놀이터.
아, 무슨 놀이터에 쓰레기통이 없어. 그냥 밖에, 바닥에다가 버려야지.
아, 그니까 짜증나.
사백이 호 아줌마는 참다 참다 결국 화를 냈어요.
야, 너네들!
뭐야, 이 늙은 아줌마는.
뭐야, 이 늙은 아줌마는.
너네 부모님이 너네 이런 거 다 아니? 나 너네 부모님 아니까 다 말해줄게.
다 그러시든지.
다 그러시든지.
원한다면 뭐 그래주지 뭐.
야, 너네! 엄마 욕 먹었잖아. 다음부터 그런 짓 하지 마.
네.
다음 날.
자, 오늘은 우리가 버린 쓰레기가 어떻게 파괴하는지 알아보았어요. 얘들아, 이제 바닥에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.
네. 우리가 버린 쓰레기가 환경오염이 되는구나. 영희야, 우리 캠페인 하는 건 어떨까? 그동안 쓰레기 많이 버렸잖아.
좋아.
영, 영희와 남주는 환경지킴 캠페인을 몇 년 동안 실천하고 지구가 깨끗해졌답니다. 끝.